안녕하세요. 닥고의 성형상담실을 운영하고 있는 성형외과 의사 고경호입니다. 지금 쌍꺼풀이 마음에 들지 않고 바꾸고 싶은가요? 그렇다면 내 마음에 쏙 드는 쌍꺼풀을 갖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? 친구들에게 물어볼까요? 검색해서 병원을 골라가서 들어볼까요? 다 좋아요. 하지만 먼저 쌍꺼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해하고 나서 친구 말을 들어보거나 병원에 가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려고 해요. 그리고 먼저 눈꺼풀의 구조를 이해한다면 쌍꺼풀이 생기는 원리를 보다 쉽게 알 수 있답니다. 여기 한쪽 눈꺼풀이 있어요. 그리고 눈꺼풀의 단면은 이렇게 생겼답니다. 이 그림에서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은 일 번 피부 그리고 칠 번 안검거근 건막입니다. 안검거근 건막, 이름이 생소하죠? 굳이 이름을 외우실 필요는 없고 이 조직이 위로 올라가면 우리는 눈을 뜨게 됩니다. 쌍꺼풀이 생긴다는 것은 이 안검거근 건막과 피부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. 눈을 뜰 때 안검거근 건막이 올라가고 이 조직이 연결된 피부가 따라 올라가면서 눈꺼풀이 접히는 게 바로 쌍꺼풀이지요. 이 연결을 간단하게 실로 하면 비절개법이고 피부를 절개하여 연결하면 절개법입니다. 쌍꺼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해하셨나요? 이왕 소개하는 거 눈꺼풀을 구성하는 조직들을 추가적으로 알아볼까요? 먼저 윗눈꺼풀의 피부에 대해 조금 더 말하자면 눈꺼풀의 피부는 우리 신체에서 두께가 가장 얇아요. 또 눈썹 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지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얇아집니다. 따라서 쌍꺼풀 라인이 높아질수록 그 쌍꺼풀은 다 두꺼운 모양을 띠게 되지요. 이 번 안륜근. 안륜근은 눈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으로 눈을 감는 역할을 하는 얇은 근육입니다. 사 번 검판. 검판은 윗눈꺼풀 맨 아래쪽에 있는 얇은 연골판으로 안검거근 건막과 연결되어 눈을 뜨게 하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쌍꺼풀 선이 낮을 경우에는 보통 피부를 검판에 연결하죠. 또 쌍꺼풀을 낮추는 수술, 눈을 더 크게 뜨게 하는 수술에서 검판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오 번 안와경막. 눈지방을 감싸고 있는 안와경막은 쌍꺼풀 수술에서 매우 중요해요. 안와경막은 피부와 안검거근 건막이 서로 달라붙지 않게 합니다.
이 역할이 왜 중요하냐면 안와격막이 없는 부위에서 피부와 눈꺼풀을 올리는 조직이 달라붙으니까 결과적으로 안와격막의 제일 아랫부분이 쌍꺼풀 선의 위치가 됩니다. 쌍꺼풀이 잘 만들어졌다면 쌍꺼풀 선의 위치와 안와격막의 제일 아랫부분의 위치가 같기 때문에 그 선에서 피부가 접혀 쌍꺼풀이 생기지요. 육 번 눈지방. 안와격막과 안검근 건막 사이에 있는 눈지방은 많으면 윗눈꺼풀이 퉁퉁해지고 적으면 윗눈꺼풀이 꺼지게 돼요. 눈지방은 눈 재수술에서 매우 유용한 조직이므로 쌍꺼풀 수술할 때 함부로 많이 제거하면 안 됩니다. 지금까지 대략적으로 윗눈꺼풀의 구조를 알아보았고 쌍꺼풀이 어떻게 생기는지도 알게 되었어요. 이제 당신은 당신의 쌍꺼풀이 왜 그 모양인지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어요. 계속 가볼까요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